안녕하세요, 맹물주먹입니다. 오늘은 해양생물 가챠를 네 종류 뽑아봤는데요. 한 개 이백 엔 정도라서 조금 부담 없이 뽑은 것 같습니다. 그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캡슐 종류도 두 종류로 나눠가지고 작은 거 하나, 큰 거 하나 이런 식으로 음, 집어넣은 것 같습니다. 한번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쿠로마구로 또 가이오세부츠 전 여섯 종 이렇게 해양생물을 여섯 종이 실려 있습니다. 이렇게 라인업에 여섯 종류가 있고요. 일 번부터 보면은 이제 여기 대표하는 쿠로마구로, 이제 다랑어죠. 카시오, 카시오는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솔직히 제가 아는 일본어로 아는 그 생선 종류 이름이 몇 개 없는데 그 중에 마구로, 이거는 뭐 그 스시집 가면은 있으니까 뭐 알 수, 알 수밖에 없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루카 정도인데, 이게 한 개 보시면, 이게 보시면 위에 제품과 제품이랑 사진은 약간 다른 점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, 제가 봤을 때 이게 사진보다는 제품이 훨씬 더 퀄리티 좋게 나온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렇게 보면은 참치, 카시오, 카시오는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이게 이거는 날치 같은데, 음, 날치를 이제 토비우로라고 부르네요. 그 다음에 샤치, 이거는 딱 봐도 이제 범고래죠? 범고래. 그 다음에 시로나가스 쿠지라, 이게 아마 흰수염 고래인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그 원피스인가 보면은 시로히게, 시로히게 쿠지라가 라고 알고 있었는데, 이게 세계 최대 동물이라고 하면은 아마 이 뭐지 시로나가스 쿠지라 이게 그 흰수염 고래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이, 여기에 이제 그 돌고래 이루카가 있네요. 처음에 이제 뽑은 거는 여기 돌고래, 돌고래를 뽑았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프린팅이 엄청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백 엔짜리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깔끔하게 진짜 삼백 엔짜리 못지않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엄청 귀엽지 않나요? 이렇게 눈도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꼬리도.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장식, 이제 대자라 해야 되나 토대라 해야 되나, 이걸 이제 이렇게 꼽아가지고 할 수 있는데, 이게 아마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갖고 약간 파도? 이런 거를 좀 표현해 놓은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엄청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이백 엔짜리라 별로 부담도 안 되는데 진짜 너무 잘 나온 것 같네요. 이번에 두 번째 뽑아볼 거는 좀 크기가 커서인지 캡슐 자체가 조금 큰데, 음, 오, 이게 아마 참치인가? 참치인 것 같은데요? 참치, 참치. 이게 일본에 살면서 이제 참치를 제가 처음 일, 일본에 와서 처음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맛있다고는 못 느끼겠던데, 이번엔 참치 이렇게 입을 벌리고 있습니다. 약간 <laughs> 그래도 이번에 퀄리티가 엄청 좋게 나와요. 나왔네요. 이 참치도. 이게 약간 꼬리가 휘어 있는데 원래 이렇게 역동적인 움직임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약간 꼬리도 휘인 것 같고, 이렇게 지느러미도 이렇게 하나는 위로 올라가고 하나는 이제 밑으로 내려가 있는 약간 움직이는 모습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. 참치. 쿠로마구로 일단 이거 제일 뽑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를 이번에 뽑 이렇게 장식해놔도 굉장히 멋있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약간 돌고래 같은, 어, 범고래다, 범고래. 이게 그 토대라 해야 되나? 이걸 꼽아놓는 이 대자는 그 전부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. 약간 파도 모양으로, 해양생물이라서 이렇게 파도 모양으로 해놓은 것 같고, 이번에는 이렇게 범고래, 범고래 특징을 잘 살려가지고 이렇게 잘 표현해 놓은 것 같습니다. 범고래. 여기 이제 뭐라 해야 되지? 숨구멍이라 해야 되나? 이런 것도 여기 표현되어 있네요. 어, 퀄리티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백 엔이라고는 믿겨지지 않을 정도의 퀄리티인 것 같아요. 여기 눈도 보면은 이렇게 세세하게 하나하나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. 페인팅도 진짜 이 세 종류 전부 다 깔끔하게 진짜 잘 돼 있어갖고 이렇게 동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보면은 훨씬 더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이거는 보자마자 이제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고래가 흰수염 고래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나오네요. 이 고래는 이렇게 커가지고 파츠 크기가, 파츠가 이렇게 몸통도 둘로 나눠져 가지고 나오네요. 고, 고래. 오, 진짜 크다. 고래도 역시 이번에 대자는 똑같고요. 다만 크기가 커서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이렇게 조립해서 하, 하고 되고, 이게 고래 밑에 이게 사진 같은 거 보면은 이게 줄무늬 같은 거 있잖아요. 줄무늬를 해야 되나? 배떼지에 이런 것도 진짜 하나하나 섬세하게 잘 표현해놨습니다. 여기 눈도 이렇게 엄청 우수에 찬 이쁜 눈이네요. 고래 약간 이렇게 점박이 같은 게 있는데 이게 아마 흰수염 고래겠지요? 예, 진짜 제가 제일 가지, 가지고 싶었던 고래, 고래가 나와서 정말 좋습니다. 이거는 진짜 중복으로 한 두세 개 정도 나와가지고 단체샷으로 이렇게 딱 해놔도 엄청 멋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고래까지 네 종류 뽑아봤는데 진짜 이백 엔이라 갖고 보통 가챠는 한 삼백 엔짜리가 많아가지고 이백 엔이라고 약간 한국 돈으로 이천 원이라 하면 약간 비쌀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계속 삼백 엔짜리 뽑다가 이백 엔 뽑으니까 그렇게 비싼 것 같지도 않아요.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해양생물 편을 뽑아봤습니다. 이거 이 편도 나와가지고 조금 더 종류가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여섯 종류 중에 네 개 뽑아봤고요. 제가 이제 뽑지 못한 거는 요거 카시오 요거랑 토비우오 이게 날치 같은 거, 이거 두 종류 빼고는 중복 없이 전부 다 뽑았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개. 이번에 이렇게 해양생물 가챠 뽑아봤고요. 만약에 이 탄이 나온다면 이 탄도 바로바로 한번 뽑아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도 재밌는 가챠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안녕.